어머, 벌써 와 있었어요? 좋네요. 그럼 요리 챌린지를 시작해볼까요? 분명 재미있을 거예요. 케이크부터 만들죠. 고양이 모양으로 만들고 싶어요? 좋은 아이디어예요. 그럼 바로 시작하죠. 초콜릿이 필요하겠네요. 한 백 개 정도면 되겠나요? 우와, 진짜 멋지다. 나도 그렇게 하고 싶어. 초콜릿 백 개 주세요. 어, 왜 작동이 안 되죠? 내가 해볼게요. 음, 안 되네요. 맞아요. 진짜 이상해요. 셰프님, 어떻게 하신 거예요? 이건 수년간의 연습 덕분이죠. 자, 이제 칼을 들어서 필요 없는 건 잘라내요. 오, 초콜릿이다. 이건 내가 먹을게요. 이것도요? 어디 보자. 내가 만든 걸 한번 볼까요? 완벽한 초콜릿 모양이네요. 고양이고요. 마음에 들어요. 두 개로 나눠서 만들었어요. 접시에 휘핑크림을 듬뿍 짜고 초콜릿 케이크를 부셔 넣어요. 그 다음 잘 섞어주고 음, 먹어볼게요. 와, 정말 맛있네요. 이제 이 크림을 고양이 틀에 넣고 다른 반으로 덮으면 끝내줄 것 같아요. 좋아요. 훌륭해요. 마음에 드네요. 어, 이게 뭐죠? 할머니, 이거 혹시 할머니 거 아닌가요? 맞아요. 저는 실뭉치 모양 케이크를 만들기로 했죠. 고양이들이 실뭉치를 좋아하잖아요. 귀여울 것 같아서요. 어, 이게 뭐야? 질, 넌 또 무슨 아이디어를 낸 거니? 할머니, 진짜 멋진 아이디어가 있어요. 케이크 시트에서 동그랗게 잘라요. 됐어요. 이제 이걸로 고양이 머리랑 꼬리를 만들 거예요. 어떤가요? 여기 위에 누텔라도 발라주고, 누텔라 진짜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장식도 해줘야죠. 디테일하게요. 먹을 수 있는 재료들로 예쁘게 꾸며야죠. 이제 제 케이크가 진짜 고양이처럼 보일 거예요. 어머, 손에 초콜릿이 잔뜩 묻었네요. 으, 닦아야 해요. 어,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고마워요, 할머니. 항상 도움을 주시네요. 실뭉치는 다 만들었어요. 이제 고양이만 올리면 되죠. 고양이가 실뭉치 위에 누워있는 거예요. 완성. 귀엽네요. 셰프 어때요?
음.
나쁘지 않네요. 하지만 제 케이크가 더 나아요. 벨라가 판단해보겠죠. 우와, 이 케이크들 다 저 주려고 만든 거예요? 너무 감동이네요. 어디서부터 먹어볼까? 결정했어요. 이 고양이 먼저 먹어볼게요. 우와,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맛있네요. 진짜요. 이번엔 커다란 실뭉치 케이크 차례예요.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네요. 자른 단면도 예뻐요. 이제 본격적으로 맛을 볼게요. 와, 이건 진짜 예술이에요. 아까 거보다 더 맛있는데요? 너무 좋아요.
이제 마지막 케이크만 남았어요. 초콜릿 케이크 같네요. 한 입 먹어볼게요. 이 고양이 모양도 너무 귀여워요. 먹어볼게요. 음, 괜찮네요. 자, 그럼 누가 우승했냐면 결정했어요. 할머니 최고였어요. 뭐라고? 어머, 너무 귀엽다. 고맙다, 벨라. 이번에는 고양이 발바닥 모양으로 요리를 해주세요. 귀여운 고양이 발이요. 아이디어 진짜 좋아, 벨라. 뭘 만들지 벌써 떠올랐어. 나 발바닥 하나 있어. 엄청 말랑말랑한 스트레스 볼이야. 접시에 올리면 끝? 안 되지. 벨라한테서 먹을 수 있는 걸 만들어줘야지. 저건 도저히 못 먹지 않니? 보이지? 알겠어요. 다른 걸 만들게요. 아이디어는 아직 많으니까요. 잠깐만 좀 쉬고. 좋아. 뭘 만들까? 먹을 수 있는 발바닥을 만들어야겠다. 틀이 있으니까 괜찮아. 발바닥 쿠션 부분은 분홍색이어야 하니까 풍선껌맛 분홍 시럽을 써야지. 틀에 넣고 이번엔 흰색으로 만들기 위해 우유를 부어요. 발바닥은 하얘야 하니까요. 이렇게요. 냉장고에 넣고 기다렸다가 조금 후에 꺼내볼게요. 됐네요. 예쁜 발바닥이 완성됐어요. 이제 틀은 필요 없겠네요. 음? 아야, 질, 너 뭐야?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가 있니? 예의를 지켜야지. 오, 이 틀 괜찮네. 나한테 필요하겠어. 자, 난 노른자랑 설탕이 필요해요. 거품이 날 때까지 휘 저어줘야 되죠. 솜처럼 부드러워야 하니까요. 이제 붉은 색소 몇 방울 쏟아요. 좋아요. 반죽이 잘 돼가고 있어요. 빨간 색소가 들어가서 멋진 색깔로 될 거예요. 색소는 이제 다 썼네요. 이 정도면 충분해요. 잘 섞어줘요. 흰자에 젤라틴을 넣어주고요. 이제 더 이상 휘저을 필요가 없어요. 발바닥 틀에 부어줄게요. 좋아요. 이제 꺼내볼게요. 우와, 너무 귀엽죠? 멋지네요. 하지만 내게도 좋아요. 반죽을 만들어 놨거든요. 이것도 엄청 말랑말랑하다고요. 반죽으로 발바닥을 만들고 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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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이제 오븐에 넣어 구워주면 돼요. 이 시간에 뜨개질 좀 해야겠네요. 시간이 잘 갈 거예요. 벌써 목도리 하나를 다 떴네요. 이제 발바닥도 다 됐겠죠? 확인해 볼게요. 그래요. 완벽해요. 꺼내야겠어요. 근데 이 목도리가 좀 걸리적거리네요. 오, 질. 너한테 목도리 하나 떠줬단다. 받으렴. 내가 둘러줄게. 잘 어울리나 보자. 오, 완전 잘 어울리는구나. 이제 방해되는 거 없으니까 발바닥을 꺼낼게요. 안에 뭘 좀 넣어야겠죠? 그러려고 이렇게 크게 만들었죠. 안에 블루베리 잼을 넣어요.
냄새 맡아볼까요? 오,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벨라야, 한번 먹어보렴. 우와, 발바닥이 이렇게나 많다니. 나는 이거 먼저 먹어볼래요. 엄청 말랑말랑하군요. 맛은 어떨지 궁금해요. 맛볼게요. 와, 맛있다. 이건 뭐지? 마음에 들어요. 이건 약간 파이 같은데? 조각을 떼서 잼에 찍어 먹는 건가 봐요. 좋아요. 이렇게 먹어볼게요. 어디? 한 입. 우와, 이번엔 맛을 제대로 볼게요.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발바닥이 남았어요. 이건 더 부드러워요. 마시멜로잖아요. 대박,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 우와, 완전 환상적이에요. 엄청 부드럽고 달콤해 보여요. 역시 판타스틱해요. 결정했어요.
음.
바로 마지막 발바닥이 우승이에요. 오, 당연하죠. 난 처음부터 알았어요. 제가 최고라고요. 이번엔 고양이 모양 젤리를 먹고 싶어요. 맛있으면 좋겠는데요. 노력해주세요. 뭘 해야 할지 알 것 같아요. 먼저 볼이 필요해요. 여기에 우유를 붓고 설탕도 넣어주죠. 그리고 코코아를 몇 숟가락 넣으면 초콜릿 맛이 나요. 가장 중요한 건 잘 섞어줘야 한다는 거죠. 천천히 조심조심. 완벽해요. 이제 이걸 틀에 가득 부어줄게요. 이렇게요. 다 부었어요. 이제 굳히기만 하면. 자, 냉장고에 넣으러 가죠. 냉장고가 필요해요. 후, 좀 무거운데요. 틀을 여기에 넣고, 어, 문이 잘 안 닫히는군요. 제발 닫혀라. 셰프가 너무 흥분한 거 아니야? 이상하네. 좋아, 다른 방법으로 가자. 냉장고를 살짝 기울여서 틀을 이렇게 두면 되겠어. 됐네. 문 닫고 기다리자. 난 완벽하게 통제하고 있어요. 여러분요? 하지만 끝이 아니에요. 누텔라가 있으니까요. 접시에 누텔라를 쫙 짜고 이제 젤리 고양이를 꺼내줘요. 그 위에 살포시 올려줍니다. 완벽해요. 고양이가 너무 귀엽게 나왔어요. 빌라도 분명 좋아할 거예요. 근데 뭐죠? 셰프야, 난 뭔가 잘 안 되는데 좀 도와주겠니? 어떻게 해야 할까? 어, 이건 좀 아닌데요. 나 이건 못 건드리겠어요. 그래도 할머니, 제 젤리 드세요. 슬퍼하시는 거 보니까 마음이 아프네요. 고맙구나, 셰프야. 너무 기쁘다. 넌 착해. 그럼요. 전 더 멋지게 다시 만들 거예요. 우유랑 설탕 그리고 코코아 좀 더. 어, 설탕도 더. 응? 할머니, 뭐 하세요?
참을 수가 없네요. 고양이가 너무 귀엽잖아요. 진짜 멋진 디저트야. 우와, 진짜 잘 만들었네요. 나도 저런 고양이 갖고 싶다. 그쵸? 나 진짜 천재죠? 이번엔 나를 위한 고양이 하나를 더 만들었어요. 시럽 위에 올리고 보세요. 얼마나 귀여운 고양이인지. 이제 진짜 완성이에요. 어라질, 여기서 뭐해요? 나도 고양이 갖고 싶어요. 하나만 나눠줄래요? 왜 줘야 하죠? 못 줘요. 어머, 뭐야 이건. 으, 징그러. 알겠어요. 가져가요. 난 새로 만들면 되니까. 고마워요. 진짜 고마워요. 자, 젤리를 다시 만들어야겠네요. 설탕, 우유, 음. 코코아. 아까랑 똑같아요. 계속 반복이네요. 여러분도 이제 다 아시죠? 이제 이 젤리 보면서 넋이 나갔더라고요. 나만은 제대로 해놓을 수 있어야 할 텐데 접시에 초콜릿 시럽을 뿌리고 이렇게요. 그 위에 분홍 고양이를 올려줍니다. 이번엔 아무도 못 뺏어가게 해야죠. 이건 벨라한테만 줄 거예요. 벨라야, 맛봐봐. 와, 우린 다 준비됐어. 와, 이게 그 고양이 젤리들이구나. 흔들리는 게 너무 귀여워요. 계속 보고 있어도 질리질 않네요. 하지만 역시 먹어봐야겠죠? 분명 맛있을 것 같아요. 먼저 분홍색부터. 한 조각. 와, 진짜 맛있다. 이제 초콜릿 고양이도 맛볼게요. 귀부터 시작. 비주얼도 최고고, 음, 독특한 맛인데 완전 특이해요. 좋아요. 이제 마지막 고양이 차례예요. 접시에 있는 건 뭐죠? 다 같이 먹어볼게요. 우와, 너무 맛있어요. 진짜 진짜 최고예요. 결정했어요. 질, 네가 우승이야. 우와, 내 인생 첫 우승이야. 진짜 행복해요. 뭐라고? 우리 요리 챌린지 시작할게요. 티파니, 뭘 먹고 싶은지 벌써 정했어? 어, 근데 그림은 어디 있지?
Lirili larila.
인공지능이 다 해줬어.
Trallallero trallallà.
코끼리, 상어, 그리고 통나무 모양으로 만들고 싶어. 지금 엄청 인기래. 멋진 아이디어야, 티파니. 지금 바로 통나무 만들 거야. 이름은 둔둔둔 사구르. 케이크 조립할게. 시트는 초콜릿이고 크림은 바닐라야. 층마다 꼭 크림을 발라줘야 해. 길고 둥근 케이크를 만들 거야. 이렇게 훌륭해. 이제 이걸로 덮어줄게. 이제 그림도 그려주고 꾸며봐야 하니까. 저게 누구야? 그런 동화는 기억이 안 나는데. 티파니, 얘야 다시 한번 보여줘. <laughs> 알겠어요, 할머니.
Lirili larila.
릴리릴리라 모양으로 만들어줘. 어, 코끼리구나. 근데 왜 초록색이지? 좋아, 만들게. 마침 선인장이 있었거든. 위에 코끼리 모자 씌우고 귀여운 부츠도 신기자.
완성이야. 근데 좀 가시가 있어. 앨리스, 케이크 만들었니? 네, 비슷하죠? 딱 그림에 나온 것 같아요. 다리랑 팔도 붙이고 좋아하는 곤봉도 달아줘요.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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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어머, 할머니가 넘어지셨네요. 어떡하죠? 할머니, 코끼리 진짜 웃겨요. 재밌네요. 아야, 내 손가락. 셰프님, 뭘 만드실 건가요? 오, 벌써 생각해놨지. 상어를 만들 거야. 먼저 밀가루부터 반죽을 만들어야 하니까. 케이크도 만들 거고. 오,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 잠깐만, 거의 다 됐어. 짜잔, 티파니가 보여준 그림이네.
Trallallero trallallà.
진짜 비슷하게 나왔지? 먹어봐, 아가야. 와, 진짜 내 그림대로 케이크를 만들었다고요? 내가 원하던 바로 그거야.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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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ng.
얼른 먹어보고 싶어.
Liri li larila.
근데 할머니 요리는 좀 이상한데?
Trallallero trallallà.
이거 먹어봐도 되는 거야? 아야, 손가락 찔렸어. 아프잖아. 어머, 미안하다, 티파니. 내가 문제를 잘못 이해했나 봐. 좋아요. 그럼 앨리스 케이크부터 먹어볼래. 열심히 만든 것 같으니까 진짜 맛있게 생겼어. 음, 초콜릿 맛이다. 이건 지느러미 맛 좀 볼까?
Um.
음. 우와, 달콤하다. 그리고 케이크 본체도. 음. 케이크 진짜 좋아해. <laughs> 대박이야. 마음에 들어. 근데 누가 이길까? 앨리스 아니면 셰프? 결정했어. 셰프가 이겼다. 예, 내가 꼭 이길 줄 알았지. 난 쉽게 포기 안 할 거다. 기대해. 다음 라운드. 음, 뭔가 맛있는 거 먹고 싶어. 셰프님, 뭐 하세요? 난 케이크 만들기로 했어. 네가 좋아하는 걸로 다 넣었지. 조금만 기다려라. 맛있게 만들어줄 테니까. 어, 어때? 너 한번 먹어볼래? 방금 네가 좋아하는 스키틀즈 아이싱도 발랐어.
Oh.
음, 아니요. 사탕으로 뭔가 만들어주세요. 사탕이 아주 많으면 좋겠어요. 오, 좋다. 뭔가 또 생각해볼게. 틀이 필요하겠다. 케이크 시트에서 동그라미를 잘라내고. 좋았다. 이렇게 그 위에 크림을 발라. 조심히 조심히. 그리고 또 다른 시트를 위에 올려줄 거란다. 그건 색이 다르네. 다채로운 케이크를 만들고 싶기 때문이지. 훨씬 더 나을 거란다. 맛도 모양도 훌륭하게 만들어주마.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하는데. 훌륭해. 자, 마지막까지 덮어주고 다음 단계 이제 스키틀즈를 가져와서 작은 팩 말고 가장 큰 걸로 그걸 케이크 안에 바로 넣을 거란다. 그래서 시트에 구멍을 냈지. 자, 가득 가득 가득. 그리고 조각으로 덮었어. 좋아. 이제 케이크 위에 빨간 아이싱만 뿌려주면 돼.
예쁘고 고르게 덮어주는 게 중요해. 서두르지 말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S 글자도 붙이자고요. 진짜 큰 사탕 같아 보이지?
Uh-huh.
어, 나도 뭘 해야 할지 알겠어. 초콜릿이 필요해. 많이. 그릇에 넣고 헤어드라이기로 녹일 거야. 뜨거운 바람이 금방 녹여서 액체로 만들어줄 거라고. 좋아, 계속해. 잘 녹고 있어. 다 됐네. 이제 다음으로 이제 살짝 얼려야 해. 스프레이를 쓸게.
Um.
오, 이 헤어드라이기 엄청 세네. 어떻게 끄지? 멈춰줘. 휴, 꺼졌다. 어머, 내 가발이 어디 갔나? 그거 지금 내 머리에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게 무슨 일이야? 그리고 내 안경도 네가 가져갔니? 돌려주렴. 안경 없으면 아무것도 안 보인단다. 내 머리도 돌려주고 장난꾸러기들. 정말 웃기네요, 셰프님. 어울려요. 말티재르가 필요해요. 초콜릿 틀에 가득 넣어줄게요. 완전히 다 채워줘야 해요. 그리고 두 번째 초콜릿 조각으로 덮고 말티재르 라벨도 붙여줄게요. 진짜 큰 말티재르 같아 보이죠?
Mm-hmm.
자, 나도 단장을 좀 하고 다들. 다 했어? 난 서둘러야 해. 수박을 쓸 거란다. 반으로 잘라볼게. 오, 좋다. 이제 속을 파내보자. 다 꺼냈어. 속으로 수박 알갱이를 넣고 여기에 가득 수박 알갱이들을 넣어준단다. 이것으론 부족하겠지? 수박 알갱이를 넣고 포도랑 블랙베리로 장식해줘. 그리고 수박 반쪽으로 다 덮어주면 훌륭하지? 티파니, 맛있게 먹어라. 우와, 다들 잘하셨어요. 멜트제리, 수박, 스키틀즈까지. 스키틀즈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잘라볼게요. 뭐가 들어있나? 우와, 믿기지 않아요. 스키틀즈가 잔뜩 들어있는 케이크네요. 정말 대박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우와, 멈출 수 없는데요. 음. 훌륭해요. 입을 닫고 이제 말티저를 먹으러 가볼까요? 잘라볼게요. 우와, 여기 말티저가 잔뜩 들어있어요. 초콜릿 공도 있고 정말 멋지죠? 역시 초콜릿은 맛있어요. 근데 난 말티저가 더 궁금하네요. 우와, 진짜 맛있어요.
훌륭해요. 이제 수박만 먹으면 되겠어요. 수박도 잘라야겠죠? 어, 좀 이상해. 속이 비었네요. 신기하다. 와, 근데 안에 수박 알갱이랑 여러 가지 베리가 들어있어요. 이것 또한 마음에 들어요. 신선한 맛이네요. 근데 셰프가 이겼어요. 우와, 벌써 두 번째 승리야. 티파니 고마워. 할머니 보셨죠? 제가 최고라고요. 이제 롤을 좀 만들어 주실래요? 배가 고프거든요. 아이디어가 딱 떠올랐어요. 바로 시작할 준비가 됐고요. 김을 깔고 그 위에 밥을 펴고 얇게 잘 펴줘야 되죠. 좋았어요. 이제 뒤집고 크림치즈랑 오이를 올려주고요. 이제 잘 말아줘 볼까요? 오, 롤이 완성됐어요. 그 위에 빨간 생선을 올려줄게요. 또 다시 말아주면 완성이에요. 예쁘게 잘라서 도마 위에 올려줄게요. 필라델피아가 완성됐어요. 모두들 클래식한 필라델피아를 좋아하죠. 이 롤을 내가 진짜 좋아할 거라고 믿어요. 체리도 올리고 와사비도 추가해서 완벽한 요리가 됐어요. 내가 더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단다. 오이랑 채칼이 필요해. 이걸로 오이를 얇게 썰 거란다. 이렇게 이 위에 올려놓자. 다음 단계는 이제 믹서기를 꺼내서 몇 개의 파프리카를 넣고 뚜껑을 닫고 당근도 넣고 갈릴 때까지 좀 기다려주자꾸나. 됐다. 이제 숟가락으로 떠서 올려. 이게 속 재료가 될 거란다. 여기엔 벌써 크림치즈도 짜 넣었지. 이제 말아서 접시 위에 올려주자꾸나. 위에 채소도 더 올려주면 훨씬 맛있겠지. 어때? 모양도 맛도 예쁘고 건강한 맛이란다. 어, 할머니는 야채롤을 아무도 안 좋아한다는 걸 잘 몰라. 근데 달콤한 롤은 완전 다른 이야기지. 껌을 여섯 개 꺼내서 쫙 펼쳐. 밀대로 밀어서 한 장으로 만들어줘. 훌륭하게 잘 되고 있어. 이제 크림을 짜고 조심히 짜서 엠앤엠스를 뿌려줘. 젤리 곰이랑 너즈도 뿌려주고 그리고 예쁘게 말아서 접시에 올려주는 거지. 엄청 크지만 완전 맛있는 롤이 됐어.
맛있게 먹어. 우와, 벌써 다 먹어보고 싶어. 클래식인 필라델피아부터 시작할게. 먹어보자. 왜 젓가락으로 잘 안 잡히지? 그럼 손으로 먹어야지 뭐. 음, 맛있다. 다음 건 뭐지? 야채 롤인가? 으, 난 야채 별론데. 역시나 내 취향은 아니야. 다른 거 먹어보자. 와, 이건 달콤한 롤이잖아. 난 이런 거 좋아하지. 우와, 완전 놀랐어. 어떻게 이렇게 맛있어? 이런 건 처음 보는 맛이야. 정말 대단하다. 냠냠냠냠. 티파니가 왜 저러니? 그럼 누가 이겼지? 야, 답을 줘. 아직도 몰라요? 당연히 앨리스가 이겼죠. 우와, 고마워. 내 첫 번째 승리야.